아버지! 아버지!
엄마 나왔어.
아버지! 다리 주물러 드리러 왔어. 어?
너 봉투 사와.
봉투, 아, 알았어, 아버지. 붓펜, 붓펜 사와, 볼펜 사와.
볼펜 두 개하고, 그다음에 그 필기목도 다 열 장하고,
볼펜? 알았어요. 에이포 용지하고? 종이가 있어야지, 종이.
저기, 종이 사야지, 종이.
어, 종이 사야지.
열 장, 열 장. 아유, 아파.
아유, 아유. 아버지 다시 걸을 거지? 어?
어?
다시 연습해서 걸을 거지?
아유, 아파. 아유,
아버지,
이게 왜 내 아프냐?
아픈 게 살아있는 거라고 했죠?
왜 아파?
에이, 붓기 많이 빠졌네.
아, 주문도 잘 아파.
어?
주문도 잘 아파.
그지? 주물르면 덜 아프지. 좀 뻗어봐, 아버지.
아유,
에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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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해야지, 아버지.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 미치겠네. 어, 진짜 뭐,
아버지, 요발도 뻗어. 뻗어, 뻗어.
아유, 막 죽었네.
뻗어. 살살살살살살살살. 살살살살살살 뻗어.
청아가 오면 처음 그러겠네.
아유, 이 아줌마, 아, 이 아유, 이 아줌마 안 되겠다.
응?
하나도 안 안 되겠다. 아유, 음, 아유,
뭐가 아유야.
보통 아프지 않아.
응?
보통 아프지 않아.
이렇게 주물러야지 아버지. 아유, 아이고 더워 죽겠다.
아유,
옷 좀 벗어. 아우 더워. 아우 더워.
아유,
다리 좀 펴봐 아버지.
아유, 야,
아이고 조금만 펴봐 아버지가 아버지 힘으로.
그런다, 그런다.
펴봐. 다리 좀 펴봐 아버지.
봤다, 봤다.
좀 더 펴봐.
못다, 못다.
그럼 무릎을 세워봐. 무릎을 요렇게 세워봐.
아유,
에이.
아, 정말 새끼.
좀 펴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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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버지 초콜릿 먹어?
먹어,
초콜릿 먹어?
먹 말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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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물, 물, 물. 아버지가 손으로 잡아. 엄마 가지고 있어, 아버지.
여기 나, 여기 나,
어? 초콜릿 좀 하. 쪽쪽 빨아.
이거 나,
맛있지, 아버지?
목말라.
맛있지?
아, 서서, 서서.
어? 추워? 아버지 날씨가 추워졌어요. 이제 손 내놔. 아이고, 손에는 붓기가 없는데. 손은 이렇게 좋은데. 맛있지, 아버지? 손 피고. 조금씩 생켜야 돼요. 아버지 내일은 또 정희 언니가 온대, 정란이가.
야,
동민이랑 정은이랑 같이.
나 꼭 사, 사다 주라, 어? 어?
네.
나 위해서 해야 돼.
나라를 위해서 한다고?
그러면,
아유, 아유.
나 나가서 가만히 있어?
아버지 눈 좀 떠봐. 아버지 눈 좀 떠봐. 번쩍. 아버지. 어. 브이 해봐 또 아버지. 브이. 브이 한번 해봐. 아버지 딸 많이 낳아서 좋지? 어?
나, 나, 나,
큰딸, 아유 입술 봐. 아우 섹시해. 초콜릿 묻어갖고.
나, 미, 미술 사가야.
어?
미술 사사가 같아.
아버지? 한 십일 년은 살 것 같아. 십일 년.
십일 년?
어.
아이, 지겨워, 임마.
어?
지겨워.
지겨워?
음,
근데 아버지가 다리를 좀 이렇게 움직이면서 다리만 움직이면 돼, 아버지.
야, 일, 일, 일어나지 못해.
제가 다리 운동 시켜드릴게요, 아버지. 아버지 죽었다 생각하고 좀만 계시면 돼. 아버지 요만큼은 할 수 있지? 자, 아버지가 밀 수 있으면 조금 더 밀어봐. 그렇지. 내 발을 밀어. 발바닥을. 내 바-, 그렇지, 그렇지. 와. 그치, 그치. 그치, 그치. 더 세게 밀어. 당기는 거 내가 해줄게. 아버지 나를 밀어. 그렇지. 자, 삼십 개. 하나, 둘, 셋. 밀어. 넷, 밀어야 돼. 다섯, 밀어야 돼. 여섯, 일곱, 밀어야 돼. 여덟, 아홉, 밀어. 열, 밀어. 하나, 좋아. 둘, 밀어. 셋, 넷, 밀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밀어. 으쌰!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밀어. 아홉, 열. 자, 이제 나는 못 가게 할 거야. 이제 당겨. 열 개만. 당겨. 이렇게 당겨. 그치? 당겨야 돼, 아버지. 하나, 잘했어. 둘, 좋아요. 셋, 넷. 아, 좋아. 다섯. 오, 점점 세지고 있어. 여섯. 좋아. 일곱. 좋아. 여덟. 좋아. 아홉. 열.
자, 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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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 아버지 완전 잘했어요. 이제 이쪽 발.
아유, 아파, 아유,
이거 좀만 구부려봐, 아버지.
아유, 아유, 아유.
자, 요만큼. 요만큼. 어이구, 잘한다. 올라간다, 올라가. 자, 삼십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한다. 열. 하나, 둘, 셋, 넷. 좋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좋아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밀어봐, 아버지. 열 개만. 하나, 세게 밀어. 오, 좋아. 둘, 셋, 넷, 음, 다섯, 여섯, 밀어. 일곱, 구부렸다가 조금만 구부려. 네, 일곱, 밀어. 쭉. 와우, 좋아. 여덟, 여덟, 좋아. 아홉, 열, 밀어. 아우, 아버지 잘하셨어요. 백 점, 백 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그, 그, 그 유부소, 그 유부소 역사는 어, 같이 역사는 그거야.
어? 편지 봉투?
어, 그 분부장 그거 사가지고 했다. 하나 있는데, 잘 너무 뒤에 그래. 아유,
여기를 두드려야 되는데 아버지가 그러려면 무릎을 이렇게 세워야 돼. 이쪽을 두드려야 돼, 아버지. 안 그러면은 진짜
아유, 아파.
요, 요태를 두드릴게, 일단.
아유, 아유,
시원해?
아유,
죽겠어도 해야 돼, 아버지. 죽겠어도 해야지.
참어, 참어.
좋죠. 많이 좋지. 이거 덮어줘.
덮고 할게요, 아버지. 아버지 오줌이 술술 나올 것 같지?
좋아.
오줌이 잘 나올 것 같지?
좋아. 원주만 나오면 약을 주잖아.
어?
원주만 나오면 약을 줘.
오줌 안 나오면 약을 준다고?
어.
아버지는 약을 잡수면 안 돼. 지금 콩팥이 하나밖에 없어서 약을 먹으면 오줌을 잘 놓고 싶으면 아버지, 아버지는 물을 많이 잡수시면 돼요. 콩팥이 하나밖에 없어서 약을 먹으면 그 콩팥에 부담이 돼, 아버지. 무릎 많이 줘. 아버지, 요 무릎 한 번만 아버지가 세워봐. 요 무릎. 여기처럼 세워봐. 골반이 짝짝이 되겠어. 이러다가 세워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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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세우면 주무르게 세워. 잘했어. 한 번 좀만 더, 오 센티미터만 더 당겨. 당겨. 잘했어. 아버지 여기가 더 부었네.
아유.
세워.
아파, 아파, 아파.
그래, 아파요. 아버지 이쪽 무릎이 더 아프지?
아유, 야, 내 아파.
어우, 더워.
아이고, 그 말을, 아유, 아파.
어? 아파?
아, 덮어, 덮어.
아이고, 잠깐만 아버지.
좋다.
자, 이제 한 번만 들어.
아유.
조금만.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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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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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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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이거를 매일 하면 좋겠네.
그래, 아버지 제가 일주일에 세 번씩 와서 해드릴게요.
매일 할 수 있어?
매일? <laughs> 매일도 오고, 빨간 날은 매일 오고, 빨갛지 않은 날도 자주 올게요, 아버지.
매일? 아유, 아파.
매일 하면 그렇게 좋아, 아버지?
매일 하면 쉬는 것 같아.
어?
매일 하면 쉬는 것 같아.
시원할 것 같아?
아,
매일 하면 시원할 것 같아요. 그래, 좀 맨 처음 만질 때 아픈데 아버지 조금 만지면 안 아프죠?
어.
그래. 빵빵빵빵빵빵. 아버지를 머리를 좀 바꿔야 되겠다. 그죠, 아버지? 머리를.
누가 또 왔네?
어?
누구야?
아, 저예요, 저. 저예요, 저. 누구 안 왔어. 나 혼잣말 한 거야, 아버지. 혼잣말.
저거 누구야? 아, 이거 덮어줘.
아버지. 덮어줄게요, 아버지. 나 누구야, 아버지?
맛있어.
어?
갈상,
My son?
갈상 열사,
My daughter.
도철 갈상.
어. Lovely daughter 해야지, 아버지. 아버지, lovely daughter.
아, 영화 잘한다.
영어가 잘하. 그래도 lovely daughter 할 수 있잖아. 한 번만.
아버지 도철,
Lovely daughter 한 번만 해, 아버지.
야벌리 도철.
어. 아버지 초콜릿 드셔가지고 입이.
시발백이 퍽퍽 말아내.
그럼.
수고했어.
아이고, 아버지한테 수고했다는 소리를 다 듣고. 하이파이브. 아버지 하이파이브. 또 해드리러 올게요. 내일 올게, 아버지. 하이파이브 해. 아버지 하이파이브. 짝. 아버지 내일 올게.
밀락하고 맛있네.
눈을 빵 뜨고 인사해야지, 아버지.
어?
내일 올게요.
조금 파여져서.
초코파이 사와?
조금만 줘.
아, 더 줘? 네. 초콜릿.
어, 조금해.
아이고.
초콜릿, 여기 아버지 초콜릿 많아요. 선생님들한테 한 입씩 달라고 하세요. 너무 커, 이거? 아버지 조금씩 빨아먹어. 조금씩 삼켜야 돼요. 아셨죠? 저 가요.